안녕하십니까, 온돌이TV입니다. 오늘은 세입자가 살고 나간 다음에 주인분께서 이제 흠집이나 이런, 보여드릴까요? 기스들 요런 것들이 심해가지고 전부 다 이제 전체 교체라든지 요런 거를 진행해야 될 상황인데도 그러지 않고 거의 수리비를 많이 안 받고 세입자가 나가서 직접 조금 수리를 하려고 하고, 요런 것들은 주인분께서 거의 뭐 하루 이틀을 집 전체적으로 기스가 너무 심해가지고 펜 같은 걸로 이렇게 칠했답니다. 마루가 생활 하자가 많이 나고 흠집이 많이 나는 건 맞지만은 살면서 이렇게 과하게 이런 식으로 과하게 심한 기스들을 내는 부분들은 이제 물어줘야 되는 부분에 속하거든요. 제가 볼 때도 그렇습니다. 보통 저는 이제 세입자분들 편이거든요. 하지만 이제 온돌이가 볼 때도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여기저기 진짜 심합니다. 와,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보통 상식의 선을 벗어나는 기스들, 흠집들 이런 게 너무 많거든요. 그런데도 주인분께서 이제 교체 비용을 조금만 받고 세입자분을 내보내줬네요. 방 같은데도 이렇게 이제 심하게 이제 기스들이 많은데 그냥 주인분께서 직접 펜으로 다 칠하고 커버를 해 놓으셨네요. 지금 자재가 크기가 안 맞아서 이거는 한 장만 재단을 해서 붙이고, 요런 것들은 이제 인두기 메꿈을 할 거고요. 이제 이렇게 요런 데도 메꿈제를 발라놨는데 요런 데도 커버만 할 거고요. 최소한 비용을 줄여서 교체할 거는 하고 보수로 조금 이제 커버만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전체 코팅을 또 한번 하신다고 하네요. 이렇게 작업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명지 퀸덤. 아이고, 왜 안 뜯어? 여기 배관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조심해야 돼요. 여기.
와, 이거 뭐냐 이거. 바닥이 다행이네. 습기가 없네요. 희한하네. 아주 이게 10년 정도 된 아파트인데 습기가 없어요. 희한하네. 마르기는 바짝 말랐는데 초반에 막 물이 많이 들어갔었나 봅니다. 방수를 다 해놨는지 아예 습이 1도 없습니다. 와, 이런 경우는 또 처음 보네. 그래도 부패된 나무는 싹 다 걷어가지고 다시 높이를 맞춰야 됩니다. 아이고, 진짜 습기가 없네. 와, 이 집은 또 배관이 없네요. 이 동네는 배관이 있던데. 없다. 배관이 없다. 다행이다. 아이고. 일단은 뜯어야 될 것은 뜯었고 이쪽 부분은 기계로 뜨겠습니다. 짜잔! 서프라이즈! 자! <laughs> 속았죠? 아직 시공을 안 했습니다. 가시공만 해놓은 겁니다. 자, 이렇게 높이도 맞추고 본드도 타고 그리고 시공을 들어가야겠죠? 짜잔! 자, 이제 시공을 해볼까요? 차, 차, 차. 내가 나는 불러줘. 아, 뭐야? 자, 자자자.
여기 연결 부위에 쫄대 같은 거를 안 대도 이렇게 깔끔하게 되니까 일하시는 분들도 이 팁을 몰랐다면 글루건을 가지고 시공해보세요. 고객님 입장에서는 색상도 그렇고 이질감이 생기는데 이 쫄대까지 대져버리면 굉장히 보기가 싫겠죠. 그래서 1대1로 예쁘게 이렇게 딱 맞춰주면 나이스죠. 이런 식으로 시공해서 뜬다거나 시공상의 문제가 생기는 거는 2년 이상 AS 기간이 끝나도 무한 보증입니다. 온돌이가 깔끔합니다. 에폭시가 붙고 나면 더 끝내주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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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맞췄습니다. 높낮이도 잘 맞추고 시공도 잘 마무리되고 나이스. 생활의 꿀팁. 생활을 오랫동안 하다 보면은 요런 벽들이 떨어집니다. 안에 실리콘이 하나도 없어요. 뭐 물론 제가 다른 사람 뭐라 하는 건 쉽진 않은데 아무튼 이제 타카핀이 빠지면서 이렇게 타카핀도 없네요. 좀 희한하네. 오래된 게 이렇게 빠졌다. 간단합니다. 자, 이게 벌어지죠? 이만큼 잘 보이죠? 여기다가 이제 실리콘과 글루건이면 집에서도 그냥 깔끔하게 수리가 됩니다. 많이 쏠 필요도 없어요. 요거는 이제 잡아주는 힘만 있으면은 변형 없이 그대로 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수리가 됩니다. 자, 일단은 1차적으로 자, 이렇게 사진부터 하나 제가 찍어 놓고, 자, 실리콘을 들고, 실리콘 건입니다. DP 타임이 되니까 군데군데 듬뿍 쏴줍니다. 듬뿍 아끼지 말고. 아, 못쉬어 못쉬어 튀어나오면은 바로 닦으면 됩니다. 닦으면 되고. 자, 그러면 이제 실리콘 힘만으로도 눌러지지만 일단은 조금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실리콘이 굳을 동안에 이 글루건을 가지고 집에서도 손쉽게 구비를 할 수 있죠. 이 글루건으로 자, 녹여줘서 다시 쏩니다. 안을. 자, 중간 정도만 눌러주면 됩니다. 중간에만. 자, 자, 이래가지고 힘있게 쫙 눌러줍니다. 이렇게 온 힘을 다해서 두 사람 있으면 더 좋겠죠. 아래 위로 눌러주면은. 자, 이렇게만 딱 눌러줘도 까딱 없습니다. 아이고, 으이차, 이야, 오케이, 으야, 으이차, 으야. 자, 깔끔하다. 자, 보십시오. 틈새 하나 없이 쫙 됐죠? 원상 복구 됐습니다. 그러면 당겨 보느냐? 절대 안 움직이죠? 글루건 힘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리고 실리콘 힘도 어마어마해서 한번 붙어버렸기 때문에 이제 2차적인 하자는 없습니다. 이렇게 집에서 문틀이나 이런 걸레받이 같은 몰딩이 떨어졌다 그러면 당황하지 말고 실리콘도 사실 필요 없어요. 글루건, 저런 글루건 하나면 딱 조금 쏴가지고 딱 눌러버리면 감쪽같이 보수가 됩니다. 이렇게 처리하세요. 감사합니다. 틈새 메꿈제를 발라주고 마무리합니다. 이제 시공이 다 끝났습니다. 실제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사진으로 찍었을 때는 색상 차이가 좀 많이 심한데요. 이렇게 이제 영상을 찍었을 때는 조금 더 낫습니다. 실제로는 좀 더 자연스럽고요. 이렇게 자, 깔끔하게 됐고요. 청소까지 다 됐고요. 여기도 흠집이 많았던 곳 메꿈 처리로 하고 나중에 이제 전체 코팅 한번 하시겠답니다. 요런 데도 흠집이 많았던 거 커버 한번 해놨고요. 요런데 이렇게 기스 같은 거는 깔끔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냥 하얀 것을 이렇게 좀 어둡게 해가지고 눈에 좀 덜 보이게 이런 효과입니다. 멀리서 봤을 때는 잘 안 보이거든요. 이렇게 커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공용 욕실 앞 여기도 실리콘까지 마감을 다 해놨고요. 요거는 지금 쓸어 가겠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시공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이제 메꿔 놓은 곳인데 색깔이 조금 너무 어두워 가지고 조금 밝은 색으로 해놨거든요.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좀 연해져 가지고 한결 보기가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무늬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바닥 코팅을 한번 하고 나면은 깔끔해질 겁니다. 여기도 보수를 조금 해놨고 코팅하고 전체 이제 코팅으로 한번 하면은 광택도 나고 그 기스 같은 거를 커버 하신다고 하니까 한결 보기가 좋을 겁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